<clears throat> 자, 귀마 대 양귀마. 아, 궁을 튼다고? 양귀마 후수가 이 궁을 트는 포진이 있는데요. 위험합니다. 포로 여기를 때리고 나서 상장을 하게 되면 역장군이 나오기 때문에요. 예, 궁을 틀고 나서 해야 돼. 그래야 여기를 때리고 나서 상장에 잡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상장에 차를 잡을 수가 있어. 근데 궁을 그대로 냅둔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때리고 때려서 상장을 역장군, 멍군 장군이 되면서 쓸모없는 수가 되기 때문에요. 궁을 틀어놓고 해야지 포장이 안 나옵니다. 자, 오케이. 아, 지금도 바로 취할 수는 없죠. 상장에 계속 살아있으니까요. 자, 복귀해주고. 근데 이거 먹어도 됩니다. 네, 이거는 말을 주고 먹어도 돼요. 왜냐면 포달이 끊겨서, 예, 어차피 뭐 포달라 했을 때 지키러 와야 되고 이렇게 올려버리면 포가 잡힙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우리는 9점 먹는 거고 상대는 5점 먹는 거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2대국, 강제 2대국이네. <laughs> 아, 1대국 때 오른쪽으로 틀었다가 상장 때문에 왼쪽으로 틀었는데 <laughs> 더 빨리 끝이 납니다. 9수 컷. 수고하셨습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좀 빠르게 끝나는 포진이 있고 초반에 약간 공격적으로 해서 좀 빨리 끝나는 포진이 있고 좀 쭉 좀 늘어지는 점수장기 포진이 있고, 예. 포진의 종류가 이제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자, 궁사닷 양포 분할을 서둘러서 해줍니다. 양사등. 이분 뭐, 야, 왜 이렇게 잘하네. 이게 올리고 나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잘하시네요. 깔끔하다. 장기를 뭐 하루 이틀 두신 게 아니죠, 이런 분들은. 딱 보면 알지. 아무래도 이제 오른쪽, 예, 오른쪽 상보다는 왼쪽 상이 나오질 않네. 왜 안 나오지?
자, 사선 잡아주고, 네, 여기 세 번째 줄. 그러니까 뭐 양귀마랑 두실 때 뭐 가장 핵심이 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번째 줄. 자, 올려서 올리지 못하게 또 올리지. 네. 중앙상을 내려서 상을 뭔가 나중에 5선으로 예, 여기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상대가 몸을 많이 사리네. 네, 몸을 많이 사리네. 자, 사선. 가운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제가 잘 안 두는 행마인데, 예, 근데 이 행마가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두는 행마인데 한번 해볼게요. 자, 졸병대. 좀 특수한 경우라서, 특별한 경우라서 여기를 막는데 좀 사용을 하려고요. 산길이라서. 예, 졸병대 요청 우리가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예, 일시적으로. 자, 상달라. 양득. 자, 졸달라. 지금 귀마가 튀어나가줘야 나중에 말을 썼을 때 들어왔을 때 쫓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올렸다가는 쫓을 수가 없으니까 들어오면은 피했을 때 사선 잡히면 힘들어지니까 올라오고 나서 간을 좀 볼게요. 그냥 먹기에는 옆으로 떠버리면은 차 달라니까 차 살렸을 때 마가 잡히면서 결국에는 좀 좋은 장기가 아닌 것 같아서. 자, 일선 눌러줍니다. 자, 마달라가 훨씬 선수죠. 병보다는 여기가 훨씬 아프니까. 네. 잠깐만. 그럼 우리 마도 잡혀? 잠깐만. 그러면은 오케이. 고! 말을 일단 지켜놓고 포는 결국 그냥 마포대니까요. 점수 0.5점 차. 근데 이렇게 빨리 먹는다고? 그러면은 저는 굳이 병으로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안일하다. 마로 먹으면 올라와서 병 달라 했을 때 어쩔 수 없네요. 선택의 여지가 없네. 자, 지금도 마달라. 자, 졸달라.
마달라. 졸달라. 자, 밀어줍니다. 밀었을 때 외통이라서 먹지를 못해요. 자, 밀고 얘도 먹고. 자, 세 번째 줄의 중요성. 세 번째 줄 너무 중요하죠. 자, 사달라. 포달라는 아닙니다. 포를 먹으면 포로 차를 먹기 때문에 사달라예요. 사달라인데 이거 언제 먹냐면 때가 돼야 먹을 수 있어요. 아, 이제 세 번째 줄이 열리네. 차 나오겠네. 자, 그리고 이제 상대가 나왔을 때 나오고 나서 종착지가 어딘지를 봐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야. 어디를 노리는 거야. 간접적으로 차를 걸어 놓고 어떤 다른 수를 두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묶어 놓고 못 먹게 만들어 놓고 해야겠죠. 먹어도 되지 않나? 그러니까 우리가 유리한 입장에서 너무 너무 무리하는 건가요? 굳이? 유리한데 굳이 그렇게 무리수를 둬서 포를 없애야 될까? 먹었을 때 닫으면 차가 있기 때문에 외통이 아니기 때문에 닫을 수 있거든. 근데 포가 없으면 좀 불안해요. 예, 없는 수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기회가 한번 온 것 같은데. 예. 자, 상달라. 이거는 얘기가 달라. 앞에 있는 장애물을 동급 기물이랑 교환을 하고 나서 포가 살아있다. 이건 좋죠. 일단은 뭐 내려가지고 내려서 차를 쫓질 않는다. 수읽기 좀 할게요. 여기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 상으로 먹으면 어떻게 될까? 포장, 마장, 양수, 겸장이기 때문에 부동, 움직일 수 없어. 자, 차달라. 여기 들어오라고. 순간적인 수읽기인데 약간 아슬아슬 줄타기. 왜냐면 나중에 살을 내려서 차를 쫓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외통이죠. 수고하셨습니다. 포장 마장이기 때문에. 자, 귀마 대 양귀마 선수. 병달라. 포장에 병 달라. 차 달라. 열어주면서 조금 빠른 듯 싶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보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스톡피쉬로 따로 또 연구를 한번 해본 형태인데, 이렇게 차가 나오는데 포로 여기를 걸어줍니다. 예, 그 다음에 궁 틀고요. 여기를 이렇게 걸어놓고 묶어놓고 귀마를 올리고 차가 나와서, 예, 명포를 최대한 늦게 가는. 자, 오케이. 많이 제가 좀 나름대로 연구를 해봤는데 스톡피쉬도 활용하고 여러 가지 이제 노력을 좀 쏟아봤는데요. 이렇게 두는 게 가장 좋다는 결론이 났어요. 가장 초에서 안정적이고 변화수가 약간은 복잡할 수 있어, 어려울 수 있어. 하지만 이렇게 뒀을 때 후수 양귀마가 가장 힘들어하더라 라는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자, 이제 올라갑니다. 압박 들어갑니다. 자, 눌러놓고, 자, 올렸어야 재밌는데. <laughs> 자, 아까 말씀드린 이 자리를 잡아줍니다. 감당하겠어? 감당되려나? 자, 양사 올릴게요. 자, 귀마로 먹어줍니다. 감당 되겠어 이게? 야, 이거 되게 어려운데. 예, 진짜 어려운데. 구단들도 웬만하면은 회피한다는. 야, 한쪽에 양차 몰아가지고, 아, 이 운영이 되려나? 아, 이거는 진짜 저도 궁금하긴 하네요. 차달라. 먹지를 못해. 먹었다가는 그렇지, 먹을 수가 없었어요. 이거를 과연 어떻게 풀어내시려나. 자, 일단은 차달라. 진짜 어렵습니다, 이 장기가. 저도 후수 양귀마로 이거 한번 버텨봤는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진짜. 초나라가 실수를 해줘야 가능한 포진이라. 예, 먹어줍니다. 차를 살릴 수 없었기 때문에, 예, 말을 희생시킬 수밖에 없는 형태. 다시 나올 순 없어. 다음에 머리 눌릴 거야. 자, 지금 줄 접는 거 집중을 해야 돼요. 언제든지 나는 빠질 수 있다. 다음 수는 면상을 왔다가는 포가 잡히니까 면상은 100% 아닐 거야. 자, 그럼 모른 채 한번 올려볼게요. 면상을 오면은 장기가 끝이 나. 그쵸? 포다리가 없기 때문에.
포를 먹으면은 포가 넘어와서 차를 걸었을 때 차가 갈 데가 없네. 산길이기 때문에, 차가 있기 때문에. 수를 걸려면은 일단 우리가 이제 포로 뭔가 얘를 먹습니다. 예, 먹었을 때 여기가 이제 포장인 상태잖아요. 그래서 포달라 했을 때 포가 넘었을 때 외통, 예, 외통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포로 상을 먹었을 때 지금 당장에 못 먹으니까 포달라 해놓고 외통. 그거 두려면은 우리가 뭐 둬야 될까? 어차피 먹으면은 넘었을 때 차가 잡히니까 어떤 연기가 필요할까? 어떤 연기를 해야 상대가 속을까? 어떤 허접한 수를 둬야 상대가 방심을 할까? 허접하죠? 진짜 별수 아니죠. 자, 상대방 차에 상대방 차를 뭔가 헛수로 만들어주는 차달라. 사실 이수보다는, 이수는 여러분들도 다 보실 수 있는 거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뭔가 이제 포가 앞으로 넘으면서, 그쵸? 상을 취하면서 옆으로 빠지면서 포를 살렸을 때 차장의 외통, 포로 못 먹으니까 포장이기 때문에 사실 이수가 가장 멋이 있는데 계속 부동입니다. 막혀있고 면상은 안 돼. 어? 그거는 안 되지. 아, 공격은 안 돼. 지금은 공격하면 안 돼요. 아, 진짜 숨 막힌다. 기물을 못 움직이니까 너무 부동이니까 답답해. 이거는 적인 제가 봐도 답답한데 본인은 얼마나 답답할까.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답답해. 이 포진 다시 한번 볼게요. 빠르게. 대충 이제 초반에 만약 이쪽 말을 진마 쪽 말을 올리잖아요. 우리 진마 쪽이랑 같은 방향 올리면은 포로 차를 거세요. 그리고 나와서 궁만 딱 틀어버리면 상대가 별로 할 게 없어. 이 상태에서는 풀기가 너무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요거 실전에서 많이 나오니까요.